너무 덥지도 너무 춥지도 않은 적당히 선선한 어느 날 아침, 날씨가 좋아서일까요? 바깥 공기 쐬며 작업에 열중하는 오늘의 주인공! 이 아니라 뭐요? 작업이 아니라 게임 삼매경에 빠져 계셨구만.
보시다시피 게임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또 어디인가 이리저리 살펴보니 한쪽에 놓인 범상치 않은 현미경부터 공대 실험실에서나 볼 법한 장비들이 수두룩한데 여긴 무슨 실험실이라도 되나 했더니 응? 이분도 게임 삼매경이시네? 도대체 뭐 하는 분들인지 점점 혼란스러워지는데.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네, 여기는 레트로 게임기 제작이랑 수리 커스텀을 하고 있는 공방이고요. 저는 공방장 이윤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무가방 게임기 만드는 콜렉터보단 플레이어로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레트로 게임 마니아 이윤호, 강영훈 씨. 강영훈 씨를 만나러 찾아간 용산의 사무실. 사람 하나 겨우 지나갈 틈을 제외하곤 온통 게임기로 가득. 뭐가 그리 바쁜지 게임기를 이리 옮겼다 저리 옮겼다, 주인도 물건도 <laughs> 정신이 없다. 그런데 아까 놀이터에서부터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게임에 푹 빠져있더니 이참에 아예 오락실이라도 하나 차리기로 한 거요 뭐요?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게임을 열심히 하고 싶으나 잘 하지는 못하고 게임기도 만들고 게임도 하고 그런 40대 중반의 아저씨입니다.
자신이 직접 만든 게임기라며 꺼낸 가방, 이 안에 게임기가 들어있나 했더니만은 헐, 그냥 가방 자체가 게임기?
제가 어릴 때 좋아했던 이 자동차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 페달도 있고요.
모양은 이상해도 갖출 건 다 갖췄다. 실제로 플레이까지 가능한 나무 가방 게임기. 그런데 어쩌다 나무 가방에 게임기를 넣을 생각을 했대요?
들고 다니면서 할 수 있게끔. 보통 이제 친구 놀러 가거나 할 때 이런 거 갖고 가면 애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4인용 나무 가방, 얘는 펌프이더, 손펌프 나무 가방.
네.
이 많은 게임기들을 하루아침에 만들었을 리 만무한데.
동호회에서 나무 가방 게임기 같은 걸 만들 때 참여해서 같이 만들어 보기도 하고, 조금 더 발전해서는 이제 내가 갖고 싶은 나만의 나무 가방 게임기를 만들어야지, 그렇게 만들어 오기 시작해서 시간이 벌써 그렇게 시작한 지 한 4, 5년 됐네요. 예.
컬렉터보단 플레이어로란 별명답게 그저 게임하는 걸 좋아했던 영훈 씨. 별다른 지식 없이 그저 재미로 시작한 일이 지금까지 이어졌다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컴퓨터에다 조이스틱 하나 정도 물려가지고 그 게임을 한다, 이제 그런 쪽에 의의를 두고 했었는데, 조금 하다 보니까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게임 캐비넷을 갖고 싶어. 브라운관 화면에서 진짜 옛날 오락실 그 느낌으로 하고 싶어. 자꾸 이렇게 욕심이 커지잖아요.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넘는다고 어깨 너머 배운 기술이 이젠 제법 수준급, 남들에게 가르쳐도 될 정도란다. 아이 근데 남들 것도 아닌 게임기들 <laughs> 내가 쓸 것 하나만 충분할 법도 한데 뭐 때문에 그렇게 많이 만든 겁니까? 에?
게임기 하나로 여러 개의 게임을 할 수 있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다양성 측면에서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막상 따져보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목적에 맞는 게임기들을 하나하나 구현하다 보니까 개수가 늘어나는 거죠.
불은 낫으로 베고 나무는 톱으로 베야 하는 법.
넣은 거예요.
레이싱 게임엔 운전대가 필수. 이제는 없어서 못 구한다는 로터리 버튼도 오직 하나의 게임을 위해 어렵게 구했단다.
이렇게 누른 다음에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사무실에 실기로 갖고 있거든요.
네.
아, 진짜 재밌어요.
어릴 적 밥 먹듯 들락거렸던 오락실. 그 시절의 추억들을 그대로 두기보다는 내 방 안에서 다시금 되살리는 길을 선택한 강영훈 씨. 도대체 레트로 게임이 무엇이기에 그렇게도 열심히 시간과 돈까지 들여가며 붙잡고 있는 겁니까?
새로 노래가 나온다고 새 노래를 듣는다기보단 음악도 옛날 음악들을 다시 듣고 있고, 게임도 그 시절에 했던 게임을 더 익숙하게 하려고 하고 있는 걸 보면 이게 사람들이 다 인간이 원래 그런 존재인가 <laughs> 아닌가 싶기도 하고.
또 다른 게임 마니아를 찾아 이번엔 경기도 광명시로 향했습니다.
저는 그 레트로 게임기 커스텀이나 수리 제작을 하는 독수공방이라는 곳의 대표로 일하고 있는 이윤호라고 합니다.
여느 공방이 그렇듯 그간의 작업물들이 가득한데요. 요즘 한창 작업하고 있는 게임기 케이스도 보이긴 하는데 그에 비해 압도적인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각종 피규어들.
아, 요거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피규어들이고요. 네. 레진 피규어라고 이제 도색하거나 뭐 조립하는 프라모델들도 있고 뭐 완성품도 조금 있네요. 근데 제가 원래 취미로 하던 게 그 프라모델 모형 제작입니다.
대충 훑어봐도 디테일부터 다른 이윤호 씨의 작품들, 하루 이틀 만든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요.
어릴 적부터 취미가 만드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꾸준히 만들고 그리고 뭐 하는 걸 좋아해서 무슨 새로운 기술이 보이거나 하면은 그걸 배워야지 직성이 좀 풀렸어요.
손으로 만드는 거라면 뭐든 자신 있다는 이윤호 씨. 하지만 본격적으로 공방 일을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2년 전에 어머니가 좀 아프셔서 일찍 돌아가셨는데 그때 어머니가 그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라고 그 얘기 듣고서 회사 생활을 하는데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회사 생활이. 그리고 회사도 좀 많이 어렵고 해서 결심을 <laughs> 내렸죠. 그냥 어쨌든지 한 번은 하고 싶은 거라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제일 좋아하는 게임과 제일 잘하는 만들기를 결합해 시작한 레트로 게임기 제작.
납이 축척이 돼요.
다른 걸 떠나 지금 하는 일이 그저 행복할 따름이란다.
옛날처럼 뭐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지금 일을 잘하고 있는 건가, 내 급여가 딴 사람보다 좋은 건가, 이런 걱정을 안 하니까 솔직히 건강해진 것 같아요. <laughs>
세상 어느 곳 안 부럽다는 이윤호 씨의 힐링 공간.
예, 여기는 제 그 작업 공간이고요. 지금 작업하고 있는 게 이제 그 메탈파이라고 하는 스테인레스로 만든 좀 고급진 게임기입니다. 이거는
윤호 씨가 주로 제작하는 건 이른바 바탑형 게임기. 책상이나 바 위에 올려놓고 하는 게임기라 해서 그리 이름 붙였다는데요. 이 게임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녀석.
개발도상국 그 친구들을 위해서 PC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만든 리눅스 기반의 조그만 소형 컴퓨터예요. 이걸로 게임을 해보자 해서 거기 이제 프로그램을 입히고 작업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라즈베리 파이를 저희가 이제 공부하라고 준 건데 게임기를 만들어 쓰고 있는 거죠.
코딩 교육을 위해 만들어진 컴퓨터답게 어디에든 사용 가능한 소형 컴퓨터. 재미삼아 오디오까지 만들었단다.
이것도 라즈베리 파이와 OLED라는 디스플레이를 사용해서 만드는 거고요. 이제 라즈베리 파이를 게임기만 <laughs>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라즈베리 파이를 가지고 음악 모듈로 만드는 거예요. 오디오처럼.
게임기 제작이라면 눈 감고도 할 수 있다는 이윤호 씨. 불지옥 대마왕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 하지만 불과 2년 전만 해도 전혀 다른 삶을 살았던 그.
자동차 정비도 하고 핸드폰 가게에서도 일하고 핸드폰 판매도 하고 뭐 이제 시설 관리 팀도 일을 좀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직업이 좀 많았습니다, 제가. 근데
요즘 늦게 배운 도덕질의 재미를 들려 밤새는 줄도 모르고 게임기 제작에 매진하고 있단다.
막 머리가 좀 복잡하거나 힘들거나 이러면 저는 이제 뭘 만들어야지 이제 정신이 다 거기 들어가니까 처음에 이제 요만한 조그만 게임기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조그만 걸 만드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회원분들께서 이거 보시더니 다들 좋다고 이렇게 해주시다 보니까 계속 그쪽으로만 파게 된 거죠. 또 그러다가
이윤호 씨가 만든 게임기들은 이제 게임 마니아들도 인정하는 작품 중의 작품. 하지만 여기서 만족할 순 없다. 요즘 새로운 게임기 제작을 구상 중이라 하네요.
요번에 저희 그 설계하고 있는 게임기 중에 하나인데,
아직은 부품의 완성도를 높여가는 초기 단계. 요즘 새로 시작한 일 때문에 더욱 더뎌진 신제품 연구. 범인은 바로 이 녀석들, 게임기 제작 교육용 부품들이다.
요거는 그 학생들 학교 방과 수업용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2대 정도 제작한다고 <laughs> 연락이 오셔서 제가 이제 수업을 강사를 가게 돼서 만들고 있는 거고요. 나무로 재질로 만드는 8인치 액정을 쓴 라즈베리 파이를 만드는 게임기예요.
신제품 출시도 미뤄두고 제작 교육에 매달리는 것도 다 이유가 있다는데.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걸 많이 주는 게 조금이라도 더 주면 그 친구들이 더 발전시킬 거니까. 제가 갖고 있는 거가 최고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언제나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되게 이런 거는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 혹시나 사라질까 염려가 된다는 이윤호 씨. 그렇게 이윤호 씨의 공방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레트로 게임기에 관심 있는 분과 만드시다가 힘드신 분들 언제든지 제 공방으로 찾아와 주세요.